음, 맛있다. 그래, 따뜻해야 맛있다니까. 오, 제대로네. 오. 음, 치즈만 먹고 싶다니까.
아, 치즈만.
맛있네요.
애들 완전 좋아하겠다.
음, 좋아한대.
맛있네.
간식으로, 예, 좋겠어요.
안 달고 괜찮아.
음.
고소한데요?
치즈가 치즈가 많은데?
아니, 근데 치즈 양을 늘렸어.
음, 그렇네.
근데 생각보다 계란 냄새, 계란빵 그렇게 많이는 안 나는구만.
음, 계란빵보다는 저는 저거.
그렇게 얘기하니까 계란빵 같은데.
아니, 난 팬케이크 같이 계란빵 같은 느낌은 나는 건데.
음.
지난번 샘플보다 치즈 양을 좀 늘려달라고 했거든요.
음.
음, 많이,
아.
어, 치즈 많이 늘어났네요.
많이 늘어난 거야.
어.
음. 치즈 맛있다.
먹을만.
예, 우리 마음은 범산 치즈를 넣고 싶은데 그러기에는 가격이 딱따블이래요.
너무 비싸.
음, 그래서 그냥 임실 치즈, 음, 임실 치즈 넣었어요.
그래서 그 임실 치즈도 국산이니까.
맛있네요. 아유, 그럼 훌륭하지.
맛있다.
음.
맛있어, 맛있어.